다시 일단 은별님.
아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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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수련수련은 확실히 좀 그래도 안정됐어요.
뭐야! 아니, 근데 저도 피가 많이 안 남아서 열심히 힘내자!
여기도 아니. 자, 이렇게 해서 또 다시 수련수련팀이 승리했습니다. 사람이 갑자기 변하면 위험한 거예요.
네. 네.
사람 원래 쉽게 변하지 않아.
저 근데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합니다.
아, 네. 어떤 생각?
아니, 보니까 다 저한테만 와서 때리더라고요.
그렇게 게임해야죠.
근데 인기가 많았던 게 아닐까요?
아, 인기가 너무 많았다.
네.
두 분 아쉬우니까 쿠션이라도 은별님이 좀.
아, 네, 좋아요.
네.
죄송합니다.
아, 죄송.
쿠션과 함께. 아, 죄송합니다.
근데 은별님 제가 봤을 때 그렇게 죄송할 필요 없어요.
네. 아, 안 죄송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네, 두 분 너무 감사하고. 자, 그리고 승리하신 두 분께서 당연히 쿠션을 수련수련님이 드리도록 하고요. MVP를 그동안 확인을 해보니까 MVP는 프로젝트 2님 어떤, 아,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러면 또다시 우리 헤드셋 수련수련님이 전달하고 저희 간단하게 인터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네, 전달해 주시고 축하드립니다. 박수 한번 쳐주세요. 이쪽으로 잠시 오시겠습니다. 네. 네, 간단하게 어디서 오신 누구시죠?
창원에서 온 이은우라고 합니다.
아, 창원에서